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강장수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지 않으시면 지금 당장 냉동실에 있는 음식 때문에 여러분 가족의 건강이 심각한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매일 먹고 있는 그 음식들이 암세포를 키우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냉동실 안에는 시한폭탄 같은 음식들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계속 드시면 몸 안에 발암물질이 쌓여서 암에 걸릴 확률이 급격하게 높아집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만 제대로 기억하신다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냉동실에 오래 보관하면 안 되는 음식은 바로 고춧가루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춧가루를 냉동실에 넣어두시는데 이것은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고춧가루를 냉동실에서 꺼낼 때마다 온도 변화가 생기면서 수분이 응결되고 이 과정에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을 만들어내는 곰팡이가 생성될 위험이 있습니다. 아플라톡신은 간암을 유발하는 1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 물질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으며 극소량만 섭취해도 장기간에 걸쳐 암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고춧가루는 냉장실에서 밀폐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냉동 감자튀김과 같은 냉동 튀김류입니다. 이런 식품들을 냉동실에 오래 보관한 후 고온에서 조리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대량으로 생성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냉동 감자튀김을 튀길 때 아크릴아마이드 농도가 권장 기준치를 초과하는 경우가 발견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최강장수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크릴아마이드는 국제암연구소에서 2급 발암물질로 분류한 위험한 화학물질입니다. 특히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120도 이상 고온에서 조리할 때 아미노산과 환원당이 반응하면서 생성됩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이 물질이 신경계 손상과 암을 유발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냉동 튀김류를 안전하게 먹으려면 구입 후 최대한 빨리 섭취하고 조리할 때는 180도 이하에서 조리 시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한 음식이 검게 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냉동 육류 가공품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을 냉동실에 장기간 보관하면 아질산염이 변화하면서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로 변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니트로사민은 위암과 식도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가공육 자체를 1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여기에 냉동 보관까지 더해지면 발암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특히 해동과 냉동을 반복하면 육류의 단백질이 변성되고 세균 증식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가공육은 가능하면 신선한 상태에서 바로 섭취하는 것이 좋고 냉동 보관할 경우 한 달 이내에 섭취해야 합니다. 조리할 때는 충분히 가열해서 드세요. 네 번째는 냉동 생선입니다. 생선을 냉동실에 너무 오래 보관하면 지방이 산화되면서 과산화 지질이 생성됩니다. 이 과산화 지질은 세포막을 손상시키고 DNA 변이를 일으켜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고등어, 참치 같은 기름진 생선일수록 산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냉동 생선에서 비린내가 심하게 난다면 이미 지방 산화가 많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이런 생선을 드시면 위장장애는 물론 장기적으로 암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냉동 생선을 안전하게 드시려면 구입 후 3개월 이내에 섭취하고 해동할 때는 냉장실에서 천천히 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자레인지 해동은 영양소 파괴와 함께 유해물질 생성 위험이 있으니 피해주세요. 이제 냉동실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냉동실 온도는 반드시 영하 18도 이하를 유지해야 합니다. 온도가 높으면 세균이 증식하고 냉동화상도 생깁니다. 냉동실 용량의 70% 이하로만 보관해서 냉기순환이 잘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음식을 냉동할 때는 반드시 밀폐용기나 냉동팩을 사용하고 냉동 날짜를 적어두세요. 한번 해동한 음식은 절대 다시 냉동하면 안 됩니다. 세균 증식과 영양소 파괴가 급격히 일어납니다. 냉동식품 해동 시에는 냉장실에서 천천히 해동하거나 찬물에 담가서 해동하세요. 실온에서 해동하면 세균이 급속히 증식해서 식중독 위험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냉동실 청소도 중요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냉동실을 완전히 비우고 소독해주세요. 얼음 제거와 함께 베이킹소다 물로 닦아내면 냄새와 세균을 동시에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냉동실 관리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 오늘 알려드린 4가지 음식은 당장 확인해 보시고 문제가 있다면 바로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최강장수와 함께 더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